대한민국의 이용대, 아 정말.
아, 정말 자랑스럽습니다.
아들 화이팅! 일 년에 한 두, 두 번 내지 세 번 왔다 가는 거예요. 너무너무 보고 싶죠. 제가 우울증도 걸릴 정도로. 볼 시간이 별로 없어요. 좀 아쉬운 점이 많아요. 집에서는 못 보지만 사진이나 신문에 보도된 거 있으면 잘라서 이렇게 만들어놔요. 커피를 흘리더라고요. 침대에서. 정말 하지 말라고 하고 싶은 적이 정말 마음속으로는 애치죠. 용대에 있을 때는 울진 않지만 뒤에서 많이 울었어요.
어디 올라올 때마다 막 음식 같은 것도 항상 해오시고 항상 시합장 가면은 뭐 약 같은 것도 챙겨와 주시고 그런 거 보면은 되게 항상 감동하고요. 네.
아쉬운 점은 제주도에서 소년체전이 있었는데 결승전을 못 보고 올 때 정말로 마음이 아팠어요. <laughs> 정말 피, 피눈물이 나더라고요. <laughs>
그 모습을 왜 이러지? <laughs> 그러니까 저희 앞에서는 안 우시고 누구한테 전화하면서 우는 모습을 봤어요.
혼자서 그냥 우는 걸 용대가 봤는가 보는데 나도 모르게 용대가 있는지를 몰랐어요. 아빠가 이제 사업 실패로 좀 제일 힘들 때인데 마트에도 다니고 어, 안 해본 건 없어요. 용대가 안 봤었으면 좋았을 텐데 울었었나 봐요. 혼자서 그냥 막막할 수도 있고 그러잖아요. 힘들면.
엄마가 뇌출혈로 쓰러지셨으니까 그 얘기를 안 하신 거예요.
용대가 계속 문자를 줘, 해줬어요. 예. 엄마 빨리 일어나라고. <laughs>
자, 여기서 올려주고 이용대 스매시! 금메달! 이용대! 그리고 이효정 금메달입니다.
우리 아들은 정말 자랑스러운 아이죠.
계속 열심히 살아야 되는 그런 이유 같아요.
P and G, proud sponsor of Moms.